페이지 91쪽. 인상 깊었던 장면을 보고 든 생각이나 느낌을 친구들과 얘기해 봅시다. 여기 있는 소나기는 역시나 무시하시고 여러분이 인상 깊었던 장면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과 유월이가 춤을 추는 장면, 아니면은 유월이와 친구들이 춤을 추는 장면, 태권도장에서 춤을 추는 장면, 맨 처음에 선생님이 유월이를 혼내는 장면, 뭐 이런 여러 가지 장면들이 있겠죠? 그 인상 깊었던 장면 두 가지를 쓰시고, 그리고 그것에 대한 생각이나 느낌, 내가 왜 그 장면이 인상 깊었는지, 그 장면을 봤을 때 느낌은 어땠는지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 선생님이 유월이를 혼내는 장면 있죠? 장면이 가장 인상이 깊었어요. 왜냐면은 선생님의 차가움을 느낄 수가 있었고 유월이가 조금 불쌍하게 느껴졌기 때문이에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도 정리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잠깐 멈춤 버튼을 누르고 여러분이 교과서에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멈춤 버튼 누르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썼죠? 그러면 넘어가 볼게요. 다음엔 92쪽입니다. 92쪽. 자, 요거는 X하고 6월에 뒷내용을 한번 상상해 봅시다. 어떤 내용을 상상하면 될까요? 꿈이 깬 다음에 선생님은 어떻게 바뀌었을지, 그리고 유월이는 그 이후에 어떻게 학교 생활을 했을지, 뭐 이런 것들을 상상해서 써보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상상해 써봅시다. 자, 근데 말도 안 되는 이어지지도 않는 내용을 쓰면 안 되겠죠? 갑자기 유월이네 학교에 뭐 아이언맨이 나타나가지고는 이야기는 쓰지 않습니다. 알겠죠? 다 쓴 친구는 클래스팅에 92쪽을 찍어서 올려주세요. 자, 그러면은 지금 총 우리가 해야 되는, 풀어야 되는 게 89쪽부터 92쪽까지입니다. 여러분 빼먹지 않고 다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선생님이 풀라는 거 다 풀고 클래스팅에 꼭 올리세요. 그럼 안녕.